뭐 용으로 들어갔겠지?
바보.
바보.
어? My God. 지, 민, 이, 바, 보.
지, 민, 이, 바, 보.
예. 이어서 지민이 바보.
지민이 바보. 지민. What the hell? Nice to meet you.
이거 완전 공사장에서 이렇게. 어, 왔어? 아, 좀만 기다려. 내가 저 차를 한번 타보다니.
네, 정국이 어디 있지?
Down, trying to get the boat ready to go out to the island, have a good time with all my friends.
오늘 island 가요?
Have you guys Catalina? Yeah, we're trying to go to Catalina.
우리 여기 청소하고 놀러 간대.
Yes!
너 말고 이 사람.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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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직 아니야.
야, 큰일 났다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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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난 두려운 걸 초라해. I'm so afraid.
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
받아. 이제 깜짝해요.
슈가 형이랑 슈가 형이랑 남준이 형은 지금 여기 들지도 못했어.
아, 그래? 너도 못 들었잖아.
여러분 덕에 저희가 핫해졌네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인 만큼 여러분들께 특별히 십 점 같은 일 점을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십 점 같은 일 점입니다.
좋아, 좋아, 좋아. 전원 땡!
아, 꿍시렁이죠? 아, 아, 궁시렁.
한, 한 명씩 손 들고 말하세요.
아, 궁시렁인데?
자, 태형이 땡!
아, 아, 궁시렁.
정답. 그쪽. 형, 형, 형.
땡,
아, 뷔 예술 점수로 추가 점수 영 점 드리겠습니다. 자, 진, 진하게, 진하게, 진하게 해주세요.
가위, 가위가위보.
묵찌빠였어요.
아, 가위, 가위가위보.
묵찌빠예요.
아, 제발요. 무게, 무게, 묵. 아, 제. 아, 이건 아니다. 솔직히 묵찌빠. 찌, 찌, 아,
무게, 무게찌?
무게, 무게, 묵.
빠이빠이 빠.
아,
적어야 된다고요?
적어야 돼요?
아니, 안 적어도 돼, 안 적어도 돼. 이거 잠시만요.
와.
내가 남준이 한 삼 초 동안 팔 움직였는데 저 비형은 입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뷔.
전인데 이 빵은 뭔가요?
그냥 그 요리하면서
요리하면서 하나씩 먹으래요. 모닝빵. 모닝.
이거를 여기 두고 태형이를 먹게 하자.
네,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못하게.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못하게 먹게
나 잘 먹을 수 있어.
오케이. 제발 제발.
그러니까 육만 놀 수 있는 거죠.
아니지, 노란색도 낼 수 있다고.
저 이거 끝나고 저 제 방으로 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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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그러지 마, 슈가야, 그러지 마. 어, 잠깐만, 우노.
얘 우노, 얘 우노야 한 장이야.
야, 아니 저 전 저 끝났잖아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야. 네가 내면서 우노 해야 돼.
어,
우노.
바꾸고 또 바꾸자. 그리고 one card.
아니, 그런 거 아니라고.
우노 임마, 우노.
아니, 바꾸는 게 한, 한 번밖에 안 돼.
아, 내가 바꿨어.
고마워.
야, 잠깐만.
우노.
우노. 아니, 아니, 먼저 외치면 돼요?
아니, 이거 내가 왜 내냐고 바꾸야. 돼. 자, 돼.
심지어 우노도 지명이 먼저 했어.
아, 먼저 했어, 먼저 했어?
아니, 아니.
야, 너 내 우노!
어? 아니, 안 했어. 아니, 안 했어요. 아니, 안 했어요.
냈잖아.
아니, 안 했어요. 그러니까 안 하려고 했잖아요. 아니,
이긴 거야, 너 진짜. 아, 야, 야, 너, 너, 너 제일 많이 맞고 이 등 했어. 축하해. 야, 너는 축하해. 너 네가 이긴지도 몰라, 얘는 진짜.
야, 몰라. 야, 몰라. 그럼 각자의 애교 장기자랑 한번 보겠습니다.
예능 나왔어요. 방송을 하나요? 자, 어, 지금 이런 거 안 하는데.
마, 내 칠 등 한다. 뭐해라?
아 힘들었다.
아니 많이 만들었네 니. 아? 많이 만들었네.
때문에 정말 정말 클래식하게 네. 뭘 담아먹을지 모르겠지만 개인자 남준이.
남준 씨.
자, 우선 저는 이제
누구한테 주는 건가요?
아니
뱃사람 뱃사람.
그렇죠. 딱 그래서 오 개. 그래서 오 개.
아, 저게 바로 열심히 찾아야겠다.
일단
네.
빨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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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빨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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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 어, 빨라요. 어! 빨라요. 오, 빨라요. 어, 빨라요. 아, 빠르 빠르다고 얘기를 하라고 좀. 뭐야, 잠시만, 양말 야, 이 씨발.
상태로 다른 높이로 내린다. 다른 높이로 내린다.
한쪽 발을 위로 찼다가 바닥을 디불었네.
어, 정답! 아니죠. 아니죠. 그.
넌 아름다워.
어, 그래, 그거, 그거. 그.
넌 아름다워.
어, 그래, 그거, 그거.
넌 아름다워.
어, 그래, 그거, 그거.
야, 되게 청량, 야, 야, 되게 청량하다.
넌 뭐요?
일어나서 이조 달라 하였느냐 하지 말고.
잘 어울린다.
와, 진짜 저 나무까지 들. 오! 오! 개미도 못 죽이게 생겼는데 칼이. 칼도 못 먹어.
칼같이 너.
웃으면 수염 떨어져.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 년 만에 콘서트를 했잖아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죠.
아니죠.
우리가 또 뭐가 남아있을까요? 뭐요? 삼월에 콘서트가 남아있죠.
그럼 그럼. 해야지, 해야지.
예, 저희가 또 삼월에 콘서트를 준비하기엔 뭘 해야 될까요?
연습해야죠.
그렇죠. 저희는 콘서트 연습하러 한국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어려워.
자, 한국 하면은
연습?
입국 하면은 한국!
입국!
아, 라임 레전드네. 와.
야, 왜 그래? 야, 왜 그래?
왜 그래?
괜찮냐? 왜 그래, 미야?
얼굴 시뻘개졌어. 여기 마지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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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많이 보고 싶었어요.